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시흥시 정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정왕동 신축빌라 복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실평수는 사십삼 평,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입니다. 일 개동 육 층 십사 세대 공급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일 등급 보일러, 엘이디 조명, 친환경 자재로 시공된 최고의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장 가까운 역으로는 오이도역이 자차 십 분 소요되는 거리에 있으며 남안산 아이씨가 십오 분 전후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옥터초등학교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오이도 종합어시장, 편의점, 마트, 식당, 유치원 등의 인프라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쓰리도어 수납장을 제공하는 현관 전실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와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고급 자재 사용으로 퀄리티 높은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쾌적함을 누릴 수 있으며 엘이디 조명, 일 등급 보일러를 설치한 에너지 절약에 특화된 장점을 보여주는 현장입니다. 거실창을 통해 출입할 수 있는 숲 조망이 확보된 테라스입니다. 넓은 공간을 확보하여 다양한 활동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역자형 가구 배치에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주방입니다. 넓은 조리 공간과 수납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환기 여건을 갖춘 대형 주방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설치로 안전한 조리 환경도 확보하였습니다. 거실 욕실은 여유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넓은 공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입니다. 보조 욕실까지 제공되고 있어서 편리한 부부의 휴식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늑한 사이즈의 서브룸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베란다로 연결되며 베란다에는 천장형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멀바우 집성목판으로 설치한 복층 계단입니다. 넓은 면적을 확보한 복층 실내 공간입니다.
커다란 두 개의 창문으로 환기 요건이 우수하며 다수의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 테라스 역시 탁 트인 숲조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복층 테라스에 뒤지지 않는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또한 안쪽으로는 아기자기한 소형 화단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자주식 주차 공간을 확보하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